철거가 한창 진행 중인 이곳은 김포시 북변동 재개발 구역입니다. 주변이 전부 고층 아파트로 재개발이 되면서 이것도 지금 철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가까이에 있는 이런 마을들은 지금 전부 다 재개발되고 있죠. 지금 일부가 철거가 되고 일부가 남아 있어 가지고 굉장히 어수선한 그런 모습입니다. 김포 북변구역 재개발 사업으로 지하 3층, 지상 29층의 13개동 총 1200세대 초대형 단지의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합니다. 일반 분양은 831세대입니다. 바로 옆에 위치한 북변 4구역도 2892가구가 올 상반기에 일반 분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지금 철거가 완료가 돼가지고 있는 집이 많지는 않습니다. 김포는 아파트 공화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전부 고층 아파트만 들어서고 있네요. 서울 바로 옆에 있어서 그런지 재개발되면은 대규모의 고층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고 있습니다. 김포 관내에는 교육부 과밀학급 기준인 학급당 28명 초과 교실이 48.1%에 달해 전국 과밀학급 비율 1위로 개선이 시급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신도시인 김포, 장기, 운양중학군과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조성 중인 고촌중학군의 과밀학급 상황이 가장 심각하다고 합니다.
현재 고촌중학교는 학급당 평균 30명을 넘었으며 장기 온양중학교는 평균 34명을 초과하고 있다고 하네요. 재개발이 늘고 고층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면서 과밀학급 문제는 더 심각해질 거라 예상됩니다. 이쪽 마을이 약간 지대가 높은 언덕이라 이쪽에 아파트가 세워지면은 전망은 좋을 것 같습니다. 시내가 한눈에 쭉 내려 보이는 그런 전망 좋은 곳에 위치해 있네요. 와, 저 뒤에도 고층 아파트가 무슨 벽 같죠? 서울 근교는 전부 이렇게 고층 아파트로 지을 수밖에 없겠죠. 땅값 대비 수익을 많이 내려면은 고층으로 짓는 방법 외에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창문이라든지 이런 게 다 떨어져 나가 가지고 앙상한 그런 모습이네요. 여기는 지붕을 뜯어낸 흔적이군요. 지붕이 내려앉아 있습니다. 서울도 그렇고 대부분 그 달동네 재개발하면서 문제됐던 게 바로 이 재개발의 이익을 누가 가져가냐 하는 문제죠. 여기에 살고 계시던 원주민 분들이 이익을 가져가야 되는데 대부분 외부에서 투기를 하거나 미리 개발되기 전에 이쪽 땅을 또는 집을 매입한 그런 투기꾼들이 이익을 많이 가져가니까, 그래서 이 재개발에 대해서 찬반이 많고 논란도 많이 제기가 되고 있죠. 저 앞에도 뭔가 재개발하려고 이미 다 철거가 완료돼 가지고 아주 깨끗합니다. 저쪽은 터가 다 완성이 돼 있네요. 자, 여기도 아파트가 만약에 들어온다면은 저 멀리 아파트하고 그냥 서로 마주보고 있는 그런 위치네요. 집을 철거하고 난 잔해물들이 엄청나게 쌓여 있습니다. 이곳도 어떤 분들에게는 어린 시절을 보낸 추억의 장소일 텐데 추억이 사라지게 된 케이스네요.
거의 다 안에는 뜯어내 가지고 지금 지붕하고 벽체만 남아 있습니다. 단층 건물이야 철거하는 거는 또 아니죠. 중장비가 들어와 가지고 몇 번 그냥 일하면은 이런 거는 뭐 반나절이면 다 사라질 수 있죠. 뭐 잔해물이 엄청납니다. 재개발을 하게 되면은 옛날에 집들이 전부 철거가 되니까 그 마을의 모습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죠. 전혀 새로운 모습의 마을이 탄생하죠. 대부분 뭐 도시 인근이나 이런 데는 새로운 마을이라 봤자 아파트 단지죠. 대단히 고층, 저 앞에 보이는 것처럼 고층 아파트 단지가 이곳에도 들어서겠죠. 이런 재개발 구역에는 유리 같은 게 많아 가지고 못이라든지 철사, 유리 같은 데 상처가 나는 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굉장히 위험 요소가 많죠, 이런 쪽에는. 철거가 많이 완료된 재개발 구역에서 빈집 귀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